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들 지금 장비 파밍 하실 건데 스킬 충전 속도 증가. 그죠? 이 템이 일단은 궁에도 적용되는지 좀 확인하고요. 린신이 착용했을 때 얼마나 그 자원을 수급을 빨리 해주는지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스킬 충전 속도 6.8%, 4.7% 이렇게 끼고 있어가지고 총 11.5% 증가해요. 한번 끼고 던전 한번 돌아보고요. 그 다음에 빼고도 한번 돌아봐가지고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11.5% 증가인데 일단 실험을 통해 가지고 보도록 하죠.
여자에겐 싸워야 할 때가 있는 법.
자, 오토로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전 실험했을 때는 2분 27초에 궁이 다 차긴 했어요.
더블로 간다!
혹시나 또 이제 애플레이어 렉이나 뭐 이런 거에 따라 다를 수도 있으니까 한 번 더 해볼게요.
마요란 아차! 보스, 간 좀 키워볼까?
2분 28초? 2분 28초인가요?
마요란 아차!
2분 27초에서 2분 28초? 그쯤이 맞나 보네요. 근데 확 차이 나겠죠. 장비 빼고 돌아보면은. 배속을 끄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요?
피로 피를 씻는 항쟁.
배속을 끄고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현재 장비 착용한 상태고요. 장비 끼고 두 번 해봤는데 현재 지금 2분 27초에서 2분 28초인 것 같아요.
자, 과연
보스, 반정 세워볼까?
2분 27초. 그쵸? 아니, 그쯤 되는 것 같아요. 2분 27초, 2분 28초. 그러면 이거 돌고 이 다음을 한번 계속 지금 세 번 연속으로 다 2분 27, 2분 28초였거든요. 그러니까 별로 오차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이제 피격을 당한다던가 뭐 그런 거랑은 별개로. 자, 그럼 한번 일단 빼볼게요. 그 다음은 이걸 빼주고 이제 같은 던전. 이제 11.5% 증가가 사라진 상태고요.
여자에겐 싸워야 할 때가 있는
차이가 나면 확실히 나겠죠, 그쵸? 1초 정도는. 자, 가봅시다. 이번에는 지금 장비 벗은 상태고요. 바로 보스. 계속 끌게요.
오늘은 날씨가 흐리네.
근데 그냥 봐서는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착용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은 차이는 모르겠고요.
더블로 간다!
정확히 시간을 봐야겠죠?
바이오런스 액션! 보스, 반정 세워볼까?
2분 25초 맞죠? 2분 25초? 3초 정도 차이 나네요, 약. 확실히 차이 나네.
더블로 간다!
그러네요. 그럼 어쨌든 이 스킬 충전 속도가 확실히 이제 궁 쿨타임을 줄여주는데 도움을 주고 이제 약 11.5%로 3초 감소됐나?
3초면은 상당히 크죠?
피로 피를 씻는 항쟁.
그렇죠? 다른 캐릭터들도 다 이제 다 적용이 될 거 아니에요. 다른 캐릭터도 이제 궁 먼저 1초, 2초 먼저. 그죠? 이제 스킬 풀작이 돼 있고 하면은 스킬 감소가 똑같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궁을 먼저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좀 많이 갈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용도로도 쓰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잠깐만 11.5%로 현재 쿨이 49초거든요. 현재 쿨이 49초인데 약 11.5%로 이게 정확히는 프레임 단위까지는 안 세봐서 모르겠는데 약 3초 정도 감소가 됐어요. 약 3초 정도. 스킬 쿨 타임이 길면 길수록 더 효과를 보긴 하겠네요. 원래 궁 쿨이 몇 초였죠 그러면? 지금 스킬 강화로 8초가 줄어들어 있잖아요. 그럼 원래 57초였네. 57초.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16초 줄어든 상태네 지금. 그럼 원래 쿨이 65초였네. 원래는 65초였고 지금 11.5% 증가인데 3초가 줄었다고? 그러면은 잠깐만, 이거 장비 중복 적용이 안 되나?
쓸만한 물건이 생겼네. 쓸만한 물건이 생겼네.
그쵸? 이게 두 개 끼면은 11.5%면 더 줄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중복 적용이 안 돼서 그런 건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거 이번에는 6.8%. 이거 하나만 끼고 한번 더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는 이제 장비 하나만 꼈어요. 혹시 이게 고변산인지 하변산인지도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여자에겐 싸워야 할 때가 있는 법.
자, 이번에는 6.8% 증가템 하나 낀 상태고요.
바이오런스 액션!
더블로 간다! 이럴 땐 올인이지!
2분 27초인가? 그러면 같이 끼는 게 지금 적용이 된 것 같아요. 2분 26초? 아, 그럼 장비 두 개 끼는 거 적용이 되네요. 그러니까 원래는 2분 28초인데 지금 6.8%를 껴가지고 2분 27초? 2분 27초? 어쨌든 같이 이제 껴도 처음에는 이제 제일 높은 것만 적용이 되나 싶었는데 같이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피로 피를 씻는 항쟁.
그럼 정리하자면은 11.5% 증가 착용했을 때는 2분 28초 때 궁 쿨이 찼고요. 그 다음에 6.8% 하나만 착용했을 시에는 2분 26초에서 27초 때 완충이 됐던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미착용 시에는 2분 25초 정도에 완충이 됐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킬 충전 속도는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니까 특히나 건틀렛이나 이런 곳에서 궁을 1초 먼저 쓰냐, 1초 2초든 먼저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또 판도가 갈리기 때문에 확인하시고 스킬 충전 속도 템 잘 활용하셔서 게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